투에트보이, 토이 애쉬 비에트 MOT 바이 바우 에모 롱 BH 티트 한 두어 트렌 NOI 덩벤 컨케프, 세이 도이 캐치 다인데트, 코트러코 BA 서즈데이 투송 틴더 타우라 MOT 바이 바우 모이 미 BA 헤프덴 한. 타이 N9, 바이시 타우라 MOT 바이 바우 다이 9000 투뱅 티행 한라 MOT 애님 비우시우시 KY 푹테프, 도이 호이 로앙 송틴치 티트, 펜틱 사우롱, 컹누코 더 바우감 케크악 퐁벤 기어딘, 소루시유 더, VV, 보트콰 카냉 타우 NOI 덩치 티트 트롱 MOT 렌 펜 호이콰 토이. 도이 데이라 펜 MODAU콰 바이 바우뱅 티행한, 시오 유코 콰 벤. 박진영, 빈예서를 본 직후 긴급회의 소집. 이 아이야말로 YG 5조 트로트 프로젝트의 대표가 되어야 해 충격 발언. 가요계 거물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유리로 빚은 밤공기와 색소폰 리프, 한일가왕전, 시청률 11.9%를 넘어선 빈예서의 단 한 무대. 서울 뉴스핌 박지은 기자. 유리로 빚은 밤공기와 색소폰 리프가 몽글거리는 조명 사이를 헤집고 흐르던 7월, 한국 예능계에선 한편의 대서사시가 실시간으로 집필되고 있었습니다. 이름하여 한일가왕전. 국경을 뛰어넘은 양국 트로트 엔카 스타들의 적수 없는 맞대결이라는 사실만으로도 팬심은 이미 들끓기에 충분했지만 프로그램 시청률이 11.9%를 찍던 그날 밤, 모든 화제성 그래프가 한순간에 수직 상승한 결정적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타공인 광중왕 시대 괴물 보컬 빈예서가 던져넣은 단 한 무대였습니다. 범상치 않은 무대 세팅, 만개한 꽃잎과 하트 파동. 무대 세팅만 봐도 범상치 않았습니다. 천장 레일에 매단 360도 서클 LED가 회전하며 객석 위에 만개한 꽃잎 프로젝션을 투사했고, 바닥 LED 패널에는 파동처럼 번지는 하트 모양 잔상이 발밑을 뒤덮었습니다. 그 위로 연보랏빛 드레스를 입은 빈예서가 올라서는 순간 관객석은 숨쉬는 것도 예의 위반처럼 조용해졌습니다. 2.7초의 정적, 고전 엔카와 힙합 비트의 두 겹 시간축. 전주 첫마디는 고전 엔카의 샤미센 튕김으로 시작했으나 두 방만의 힙한 드럼 비트가 섞이면서 공간이 두 겹의 시간축으로 갈라졌습니다. 바로 그 틈새를 빈예서의 목소리가 헤집고 들어왔습니다. 첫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귀로 들어온 소리는 분명 금양이었지만 동시에 심장 박동이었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꺾기 대신 애드리브를 언더톤으로 눌러버리며 후렴 직전 의도적으로 쉼표를 길게 늘여놓았습니다. 긴장감으로 관객들이 숨을 삼키는 시간이 정확히 2.7초. 그 정적이 끝나는 순간 빈예서는 풀어놓은 고음 대신 낮은 주음으로 불꽃을 켰습니다. 사랑, 사랑. 반복되는 사음 패턴이 관객의 청각을 알싸하게 때리고 피날레에서 성악 발성으로 올라가는 도약이 곡 전체를 산호초처럼 단단히 묶었습니다.
무대 끝에선 파란 꽃비 효과가 전방위로 쏟아졌고 스튜디오 천장이 낮게 울렸습니다. 라이브 믹싱 콘솔 엔지니어가 별표 별표 더 올릴 데가 없다 별표 별표며 양팔을 든 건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업로드 30분 만에 12만 뷰, 1000만 재생의 신화. 방송이 끝나자마자 유튜브 클립 썸네일엔 별표 별표 사랑은 생명의 꽃, 빈예서 라이브 별표 별표라는 제목이 떠올랐습니다. 업로드 후 30분 만에 12만 뷰, 3시간 만에 30만 뷰, 그리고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 1000만 재생을 휴대폰 속 빨간 기록 위에 눕혔습니다. 자동 번역 자막에도 뜨지 않던 인도네시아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댓글이 쏟아졌고 트위터 글로벌 바이럴 차트 1위 진입이라며 스크린샷 그래픽을 게재했습니다. 일본 아마존 뮤직 1위, K트로트 세계화의 첫 사례. SK 음악 전문 PD는 직격 인터뷰를 요청해 별표 별표 일본 엔카의 울림을 K트로트 방식으로 세계화한 첫 사례 별표 별표라고 치켜세웠습니다. 덕분에 일본 아마존 뮤직에선 하루 만에 검색량이 2만% 폭등했고 싱글 다운로드가 1위에 올랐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노래의 제작 배경입니다. 알려진 바로는 빈예서가 불과 2달 전 강릉 산책길에서 적은 짤막한 메모가 시초였습니다. 꽃은 뿌리로 숨쉬고 사랑은 눈으로 숨쉰다. 이 문장을 본 작곡가 유구모가 숨이란 단어를 리듬으로 바꿔보자고 제안하며 템포 93bpm의 미디라인 위에 엔카 특유의 마이너 3도 강세를 얹었습니다. 가사는 빈예서가 직접 썼습니다. 별표 별표 사랑은 따스한 게 아니라 뜨거운 것, 뜨겁기에 언젠가 사라져도 씨앗을 남긴다. 별표 별표는 철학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브릿지 파트에서 스치듯 등장하는 단어 씨앗을 발견한 팬들은 Easter egg 덕분에 곡 해석 영상을 쏟아냈습니다. 시청률 11.9%를 넘어선 열기, K-팝 아이돌 쇼케이스급 동원력. 물론 기록은 숫자로만 증명되지 않습니다. 시청률 11.9%는 그저 통계치일 뿐 진정한 현장 기류가 말해줍니다. 생방송 당일 스튜디오 앞 오픈 세트엔 한정 판매했던 빈예서 응원봉 4,000개가 새벽 6시에 완판됐고 일반 예매자와 스탠바이 티켓줄을 합친 인원은 거리 끝까지 늘어섰습니다. 제작진은 안전사고 예방차 야외 대형 스크린을 추가 오픈했지만 역시 모자랐습니다. 방송국 관계자는 별표 별표 K-팝 아이돌 쇼케이스급 동원력 별표 별표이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빈예서의 왕중왕 명성은 이번 라운드로 확실히 아성을 다졌습니다. 이미 지난 회에서 일본 대표 가수 요시오카 레이나의 감싸는 듯한 무대를 03점 차이로 누르며 합류했지만 이번엔 퍼포먼스로 심금까지 파고들어 점수표를 사실상 무의미하게 만들었습니다. 심사위원장 조수민은 별표 별표 저렇게 낮게 시작해 높은 음악으로 폭발시키는데도 호흡이 한 번도 끊기지 않는다. 8세트 전환의 교과서 별표 별표라고 평했습니다. 한국 전통 성악가 김용훈은 별표 별표 판소리의 진양조를 R&B 굴곡에 녹인 듯한 테크닉 별표 별표이라며 극찬을 보탰습니다. 나는 신조어와 뉴엔카, 한일 대중음악계의 장르다리. 흥행 신호는 한일 대중음악계에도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에서는 나는 신조어로 빈예서 같은 신세대 트로트 엔카 크로스오버 가수를 묶어 분류하기 시작했고, 반대로 한국에서는 뉴 엔카라는 분류가 생겨나며 스트리밍 플랫폼에 전용 플레이리스트가 등장했습니다. 우리가 형태조차 몰랐던 장르의 다리들이 빠른 속도로 연결되고 있는 셈입니다. 무대 뒤 전설, 사랑 노래라고 해서 로맨틱하게만 할 필요는 없잖아요. 무대 뒤 풍경도 전설의 일부입니다. 공연 직후 백스테이지에서 포착된 빈예서는 금빛 스팽글이 붙은 마이크를 손등으로 쓸어내리며 말했습니다. 별표 별표 사랑 노래라고 해서 로맨틱하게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생명이라는 단어를 씨앗처럼 숨겨보고 싶었어요. 별표 별표라고 웃었습니다. 땀에 젖은 머리칼 사이로 번졌던 그 미소가 팬덤 SNS 타임라인을 가득 채웠습니다. 소속사 스태프가 별표 별표 부승소감 준비하자 이 별표 별표라고 재촉하자 그는 별표 별표 부승보다 중요한 건 다음 라운드에 들려줄 이야기를 찾는 것 별표 별표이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실제 빈예서의 이력은 괴물 신인이라는 한 줄로 요약하기엔 기묘할 정도로 다층적입니다. 한때는 서울 종로 거리 버스킹으로 푸드트럭 비용을 벌었고 군고구마 장사를 하며 녹음 장비를 산 적도 있습니다. 인디밴드에서 아이돌 연습생까지 장르와 포지션을 오가다 결국 트로트에 뿌리를 내린 건 감정을 담을 그릇이 제일 넓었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런 입체적 서사가 이번 사랑은 생명의 꽃 가사에도 고스란히 새겨져 있습니다. 꽃에 물을 주지 못해 메마른 날, 내가 먼저 물이 될 수 있다면? 이런 가사가 어찌 가볍게 들릴까요? 그래서일까요? 팬들은 라이브 댓글에 별표 별표 이건 트로트가 아니라 생명서사 별표 별표라며 눈물을 이모티콘으로 묘사했습니다. 음원 시장의 돌풍과 월드 뮤직으로의 재정의. 음원 시장에서도 돌풍이 이어졌습니다. 발매 6시간 만에 국내 스트리밍 플랫폼 톱10 진입, 이튿날 종합 3위, 그리고 라디오 주간 차트 1위. 글로벌 K뮤직 바이럴 차트에서는 블랙핑크, BTS와 나란히 어깨를 걸치며 4위에 랭크됐습니다. 트로트의 파워가 K-팝의 바이럴 속도와 맞먹는다. 이건 아직 어디서도 보지 못한 그래프다. 흥미롭게도 작품성에 대한 전문가 평가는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음악평론가 박정원은 별표 별표 마이너 코드 기반의 트로트 진행에 일본 엔카 특유의 겹림을 적용하고 후렴에서 K-팝식 몰아치기 브리지를 삽입한 변종 구조 별표 별표라며 사실상 월드 뮤직이라 규정했습니다. 그는 이 곡이 제시한 건 한류 트로트의 프랜차이즈 확장 모델이라며 봉합보다는 재조합이라는 키워드를 제시했습니다. 열풍의 그림자, 암표상과 팬덤의 자정 노력. 물론 열풍의 그림자가 없는 건 아닙니다. 빈예서의 개인 팬사인회가 열리던 오사카 행사장에서 표를 구하려 줄선 대기열에 암표상의 그림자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장당 2만 엔짜리 티켓이 8만 엔에 거래되면서 주최 측은 정가 외 거래 시 입장 불가라는 강경 조처를 발표했습니다. 빈예서 역시 SNS로 별표 별표 사랑은 돈으로 살 수 없고 씨앗은 빼앗을 수 없다 별표 별표는 문구를 남기며 직접 팬들을 달랬습니다. 그런 진심 어린 메시지는 현장 예절 챌린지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팬덤 스스로 거래 제보창을 개설하기도 했습니다. 결론, 한일가왕전은 장르 초월 서사와 팬덤 문화의 새로운 모럴을 쓰다. 지금 이 순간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합동음악 경연이 아닙니다. 장르의 재해석, 국경을 초월한 서사, 그리고 팬덤 문화의 새로운 모럴까지 모든 것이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뒤섞이며 거대한 역사 한 페이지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서 빈예서는 사랑을 꽃피우는 씨앗, 혹은 꽃잎을 흔드는 바람처럼 존재합니다. 별표 별표 사랑은 생명의 꽃 별표 별표이라는 가사는 단순한 비유를 넘어 음악이 스스로 증명한 선언문이 된 셈입니다. 다음 회, 이미 시청자들은 예측을 놓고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스케일을 올려 오케스트라 협연을 할 것, 일본 측 참가자가 빈예서와 듀엣으로 빅매치를 예고한다 등 루머가 무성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노래 이후로 무대는 더 이상 이전의 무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씨앗을 품은 사랑이란 이름의 꽃이 어디까지 뿌리내릴지 그 답을 기다리는 시간조차 흥미진진합니다. 1. 360도 서클 레드와 하트 잔상, 범상치 않은 무대 세팅. 무대 세팅만 봐도 범상치 않았다. 천장 레일에 매단 360도 서클 LED가 회전하며 객석 위에 만개한 꽃잎 프로젝션을 투사했고 바닥 LED 패널에는 파동처럼 번지는 하트 모양 잔상이 발밑을 뒤덮었다. 그 위로 연보라빛 드레스를 입은 빈예서가 올라서는 순간 관객석은 숨쉬는 것도 예의 위반처럼 조용해졌다. 전주 첫마디는 고전 엔카의 샤미센 튕김으로 시작했으나 두 박자 만에 힙한 드롭 킥드럼이 섞이면서 공간이 두 겹의 시간축으로 갈라졌다. 바로 그 틈새를 빈예서의 목소리가 헤집고 들어왔다.
첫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귀로 들어온 소리는 분명 음향이었지만 동시에 심장 박동이었다. 2, 2.7초의 정적, 그리고 낮은 주음으로 피운 불꽃, 빈예서의 마스터피스. 트로트 특유의 꺾기 대신 애드리브를 언더톤으로 눌러버리며 후렴 직전 의도적으로 쉼표를 길게 늘어놓았다. 긴장감으로 관객들이 숨을 삼키는 시간이 정확히 2.7초. 그 정적이 끝나는 순간 빈예서는 풀어놓은 고음 대신 낮은 주음으로 불꽃을 켰다. 사랑, 사랑. 반복되는 사음 패턴이 관객의 청각을 알싸하게 때리고 피날레에서 성악 발성으로 올라가는 도약이 곡 전체를 산호초처럼 단단히 묶었다. 무대 끝에선 파란 꽃비 효과가 전방위로 쏟아졌고 스튜디오 천장이 낮게 울렸다. 라이브 믹싱 콘솔 엔지니어가 더 올릴 데가 없다며 두 손을 든 건 그때가 처음이었다. 3. 1000만 뷰 돌파, 글로벌 바이럴 차트 1위, K트로트의 새 역사. 방송이 끝나자마자 유튜브 클립 썸네일엔 별표 별표 사랑은 생명의 꽃 빈예서 라이브 별표 별표라는 제목이 떠올랐다. 업로드 후 30분 만에 12만, 3시간 만에 100만, 그리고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 1000만 재생을 휴대폰 속 빨간 위에 눕혔다. 자동 번역 자막에도 뜨지 않던 인도네시아, 스페인어, 러시아 댓글이 쏟아졌고 트위터 글로벌 바이럴 차트 1위 진입이라며 스크린샷 그래픽을 게재했다. 해외 음악 전문 매체인 데스케이 뮤직은 빈예서에게 직접 인터뷰를 요청해 일본 엔카의 울림을 K트로트 방식으로 세계화한 첫 사례라고 치켜세웠다. 덕분에 일본 아마존 뮤직에선 하루 만에 검색이 2만% 폭등했고 싱글 다운로드가 1위에 올랐다. 4. 꽃은 뿌리로 숨쉬고 사랑은 눈으로 숨쉰다. 노래의 제작 배경과 철학. 흥미로운 건 이 노래의 제작 배경이다. 알려진 바로는 빈예서가 불과 2달 전 강릉 산책길에서 적은 짤막한 메모가 시초였다. 꽃은 뿌리로 숨쉬고 사랑은 눈으로 숨쉰다. 이 문장을 본 작곡가 유구모가 숨이라는 단어를 리듬으로 바꿔보자고 제안하며 템포 93 BPM의 미디 라인 위에 엔카 특유의 마이너 3도 강세를 얹었다. 가사는 빈예서가 직접 손봤다. 사랑은 따스한 게 아니라 뜨거운 것, 뜨겁기에 언젠가 사라져도 씨앗을 남긴다. 이 철학이 곳곳에 숨어있다. 브리지 파트에서 스치듯 등장하는 단어 씨앗을 발견한 팬들은 Easter egg 덕분에 곡 해석 영상을 쏟아냈다. 5. K-팝 아이돌 쇼케이스급 동원력 기록을 넘어선 현장의 열기. 물론 기록은 숫자로만 증명되지 않는다. 시청률 11.9%는 그저 통계치일 뿐 진정한 현장 기류가 말해준다. 생방송 당일 스튜디오 앞 오픈 세트엔 한정 판매했던 빈예서 응원봉 4,000개가 새벽 6시에 완판됐고 일반 예매자와 스탠바이 티켓줄을 합친 인원은 거리 끝까지 늘어섰다.
제작진은 안전사고 예방차 야외 대형 스크린을 추가 오픈했지만 역시 모자랐다. 방송국 관계자는 K-팝 아이돌 쇼케이스급 동원력이라며 혀를 내둘렀다. 빈예서의 광중왕 명성은 이번 라운드로 확실히 아성을 다졌다. 이미 지난 회에서 일본 대표 가수 요시오카 레이나의 감탄하는 별 무대를 0.03점 차이로 누르며 합류했지만 이번엔 퍼포먼스로 심금까지 파고들어 점수표를 사실상 무의미하게 만들었다. 심사위원장 조수민은 저렇게 낮게 시작해 높은 음악으로 폭발시키는데도 호흡이 한 번도 끊기지 않는다. 압세토 전환의 교과서라고 평했다. 한국 전통 성악가 김용훈은 판소리의 진양조를 R&B 굴곡에 녹인 듯한 테크닉이라며 극찬을 보탰다. 6. 신세대 트로트 엔카 크로스오버, 뉴 엔카, 장르의 다리가 놓이다. 흥행 신호는 한일 대중음악계에도 파장을 일으켰다. 일본에서는 빈예서라는 신조어로 빈예서 같은 신세대 트로트 엔카 크로스오버 가수를 묶어 분류하기 시작했고, 반대로 한국에서는 별표 별표 뉴 엔카 별표 별표라는 분류가 생겨나며 스트리밍 플랫폼에 전용 플레이리스트가 등장했다. 우리가 형태조차 몰랐던 장르의 다리들이 빠른 속도로 연결되고 있는 셈이다. 7. 우승보다 중요한 건 이야기, 빈예서의 철학과 다층적 서사. 무대 뒤 풍경도 전설의 일부다. 공연 직후 백스테이지에서 포착된 빈예서는 금빛 스팽글이 붙은 마이크를 손등으로 쓸어내리며 사랑 노래라고 해서 로맨틱하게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생명이라는 단어를 씨앗처럼 숨겨보고 싶었어요. 라고 웃었다. 땀에 젖은 머리칼 사이로 번졌던 그 미소가 팬덤 SNS 타임라인을 가득 채웠다. 소속사 스태프가 우승 소감 준비하자라고 재촉하자 그는 우승보다 중요한 건 다음 라운드에 들려줄 이야기를 찾는 것이라며 손사래를 쳤다. 실제 빈예서의 이력은 괴물 신인이라는 한 줄로 요약하기엔 기묘할 정도로 다층적이다. 한때는 서울 종로 거리 버스킹으로 푸드트럭 비용을 벌었고 군고구마 장사를 하며 녹음 장비를 산 적도 있다. 인디밴드에서 아이돌 연습생까지 장르와 포지션을 오가다 결국 트로트에 뿌리를 내린 건 감정을 담을 그릇이 제일 넓었다는 이유였다. 그런 입체적 서사가 이번 사랑은 생명의 꽃 가사에도 고스란히 새겨져 있다. 꽃에 물을 주지 못해 메마른 날, 내가 먼저 물이 될 수 있다면 이런 가사가 어찌 가볍게 들릴까? 그래서일까? 팬들은 라이브 댓글에 이건 트로트가 아니라 인생 서사라며 눈물을 이모티콘으로 묘사했다. 8. 음원 차트 돌풍과 월드 뮤직으로의 평가, 봉합보다는 재조합. 음원 시장에서도 돌풍이 이어졌다. 발매 6시간 만에 국내 스트리밍 플랫폼 톱10 진입, 이튿날 종합 3위, 그리고 라디오 주간 차트 1위. 글로벌 K뮤직 바이럴에서는 블랙핑크, BTS와 나란히 어깨를 걸치며 4위에 랭크됐다.
트로트의 파워가 K-팝의 바이럴 속도와 맞먹는다. 이건 아직 어디서도 보지 못한 그래프다. 흥미롭게도 작품성에 대한 전문가 평가는 점점 더 깊어졌다. 음악평론가 박정원은 마이너 코드 기반의 트로트 진행에 일본 엔카 특유의 겹음, 겹림을 적용하고 후렴에서 K-팝식 몰아치기 브리지를 삽입한 변종 구조라며 사실상 별표 별표 월드 뮤직 별표 별표이라 규정했다. 그는 이 곡이 제시한 건 한류 트로트의 프랜차이즈 확장 모델이라며 별표 별표 봉합보다는 재조합 별.